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동산양개선사가 출가하면서 어머니께 쓴 편지의 내용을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동산양개선사님께서 출가하시면서 어머니께 쓴 편지인데, 이 동산양개선사님은 중국 선종의 한 종파인 조동종의 종조이시기도 합니다. 어머니, 이 몸이 어머니 곁을 떠나 사문의 길을 걷겠다고 했을 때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 부모를 버리고 떠난다고 슬피 우시던 모습을 지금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너 하나만을 믿고 너 하나만을 위해 살아온 이 애미이건을 불효막심한 놈이라고 눈물 지으며 옷자락을 놓지 못하시고 땅바닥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리시던 어머니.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머니를 위하고 저 자신을 위한 선택이었기에 너무 슬퍼하지 마옵소서. 그때는 어머니께 어떤 대답도 할 수 없어 저 역시 눈물로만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 부처님도 세간에 나오실 때 모두 부모에 의탁하여 생을 받고 만물이 자라남에 모두 하늘과 땅의 기운을 빌립니다. 부모가 아니면 태어나지 못하고 하늘과 땅이 없으면 자라나지 못하니 낳아주고 길러준 은혜가 하늘과 같습니다만 일체의 생명을 가진 존재는 모두 변화하는 것이라 무상함에 속하며 나고 죽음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어려서는 곧 젖을 먹여준 애정이 무거워 길러주신 은혜가 깊으오니 설사 재물을 가져다가 드리더라도 끝내 보답하기 어려울 것이요, 설령 희생을 써서 받들어 봉양하더라도 어찌 오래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끝없는 은혜에 보답하려 한다면 출가의 공덕과 같은 것은 없을 것입니다. 출가하여 생사에 대한 갈애를 끊어버리고 번뇌의 고해를 건넌다면 천생의 부모에게 보답하고 만급의 어버이에게 보답하는 것이어서 상계의 네 가지 큰 은혜를 갚지 못함이 없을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들이 출가하면 구족이 천상에 태어난다 하는 일자 출가 구족 생천이라 하였으니 저는 지금 금생에 신명이 다하도록 집에 돌아가지 않기를 맹세하고 영겁의 육진과 육권을 가지고 단박에 반야를 밝히려 합니다. 이 몸이 금생에 피안으로 부랴부랴 가지 않는다면 다시 어느 생을 기다려서 이 몸을 피안으로 건너겠는가 하는 화엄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상가 부모님께서는 부디 저를 기억하지 마소서 하는 동산양개선사께서 당신의 어머니에게 출가하면서 쓰신 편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아미타불.